올해의 댄스 챌린지상 수상자는 잘자요 아가씨의 다나카 김홍남, 니몰캐시 차정일, 그리고 안무가인 이짜나 언짜나의 이찬 박원찬 안무가님까지 같이 수상하시게 되었습니다.
와. 와. 와우. 네. 네, 다나카 김홍남님은 다나카 캐릭터로 4년을 이어오신 끝에 2023년 대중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고 올해 집사 컨셉의 닌몰 캐시와 잘자요 아가씨 챌린지를 선보이며 두 캐릭터 모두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잘자요 아가씨를 안무한 이짜나 언짜나 함께 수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다나카님이 바빠서 오늘은 김홍남님께서 대리 수상을 한다고 하십니다.
김홍남 아니 김경욱 오늘.
아, 예.
그리고 다나카 김홍남은 뭐 이게 다나카가 성이고 김홍남이 이름인가 이게 예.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댄서분들의 너무나도 축제장에 이렇게 또 이 에너지가 저는 너무 좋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댄서분들 너무 사랑하고 영감도 많이 받고 하는데 이런 자리에서 우리 또 잘자요 아가씨 제작자로 이렇게 또 상까지 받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다나카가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만약 다나카가 무대에 있었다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리야리 못 말리는 아가씨, 항상 우리 댄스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전 세계로 계속 쭉쭉쭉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行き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